타이어 안에 실밥이 보이는 정도 수준으로 이 고무 컴파운드가 닳아서 교체를 위해서 방문하였습니다. 어제 라이딩 하시다가 갑자기 급제동할 일이 생겨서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로드 자전거의 타이어는 컴파운드가 얇아서 새고도 잘못하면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뭐 다행인지 뭔지 아무튼 타이어 사용이 한 육십 퍼센트 이상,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사용하셨기 때문에 크게 좀 덜 아까워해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아무튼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교체해야 되는 것은 반드시 교체하셔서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와, 안 빠져. 오케이. 이게 밸브에 실란트가 막혀서 이 구멍에 이게 실란트가 좀 막고 있어서 뚫어줍니다. 먼저 이렇게 뽕 돌돌돌. 와, 귓밥 하나. 타이어에 방향이 있어요. 로테이션 보이시나요? 네, 로테이션. 그거랑 휠이 굴러가는 방향을 맞춰서 오른쪽이 드라이브 사이드고 로테이션 방향 맞춰서 밸브 쪽부터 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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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밸브랑 요 상표 데칼이랑 맞추는 건 꼭 지키지 않아도 되는 센스. 네. 그리고 튜브리스 타이어는 밸브 반대쪽부터 껴서 밸브에서 마무리, 반대쪽도 밸브 반대쪽부터 집어넣어서 밸브에서 마무리. 여기서 조금 힘들겠죠? 그럴 때는 마사지, 반대쪽도 마사지. 어, 그래도 힘들다. 그러면 장갑을 일반적으로 끼시면 편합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 껴진 상태에서도 이렇게 짱구가 되지 않게 타이어를 가운데로 정렬합니다. 네, 이렇게 삐뚤어진 거 가운데로 정렬합니다. 대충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공기압으로 비드에 짱 하고 펴져서 올라갈 거니까요. 그래서 네, 비드에 물리는 소리가 났죠? 여기서 펌프 빼면 바람이 이렇게 빠지는데 타이어가 비드에는 잘 물려 있습니다. 코어 밸브 꽉 잠그고 바람을 넣습니다. 처음 타이어에는 평소 넣는 것보다 개인적으로는 한 오 정도 더 넣습니다. 실란트의 코팅 효과를 조금 더 기대하기 위해서 공기압을 조금 더 넣고 마무리합니다. 공기를 주입하고 타이어를 돌려봤더니 아, 짠 거 없이 잘 껴졌습니다. 우리는 가끔 오른쪽에서 거꾸로 돌려 잠굽니다. 왼쪽은 소비자가, 오른쪽은 메카닉이. 이렇게 해서 타이어 교체 작업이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뒷타이어를 교체할 때가 됐을 때 앞 타이어 같이 교체해야 될 겁니다. 보통 수명이 뒷타이어가 앞 타이어보다 두 배 혹은 세 배 정도 빨리 닳거든요. 그렇게 해서 컨디션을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타이어 관리도 주의 깊게 보시고 제때제때 교체하셔서 안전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